헐크는 악마 모드로 흑화하기도, 심지어 지옥에 다녀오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구로 돌아온 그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나가려 하는데요. 하지만 세상이 그를 가만히 놔둘 리가 없죠. 오늘은 헐크에게 들이닥친 새로운 위기에 대해 전해드리려 합니다. 비오는 날 밤, 오늘은 썬더볼트 로스 장군의 장례식이 열리는 날입니다. 자신의 아버지의 장례식장에 들어가는 베티. 안에서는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가 추도문을 읽고 있었는데요. 그는 최대한 연설을 짧게 진행했고 추가로 로스 장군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있냐 묻습니다. 이에 벌떡 일어나며 할 말이 있다 말하는 포틴 장군. 그는 단상으로 올라가 로스 장군은 자신이 존경하던 인물이었다고 연설을 펼치는데요. 베티는 이런 그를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후 베티를 따로 불러 밖에서 짧은 대화를 나누는 토니. 그는 배너와 헐크에게 일어난 일은 안타까운 사건이라며 어서 빨리 사라진 배너가 본인들의 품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말합니다. 어벤져스는 결코 나쁜 팀이 아니란 말을 덧붙이며 말이죠. 토니의 말을 끝까지 듣곤 이제 가봐야 할 시간이라 말하는 베티. 토니는 그녀에게 새로운 비행기를 발명했다며 직접 태워다 주겠다고 제시하는데요. 하지만 베티는 평범하게 돌아가고 싶다며 이를 거절합니다. 비행기에 몸을 싣고 이동하는 베티. 하지만 그녀가 향하던 곳은 자신의 집이 아니었는데 그녀는 도리어 먼 거리를 이동해 숲을 한가운데로 이동합니다. 이는 사실 장례식에 참석하기 전 배너에게 전화 한 통을 받았었기 때문이었고 그를 몰래 만나기 위해서였죠. 물론 어벤져스에게 들킨다면 바로 배너를 잡아채갈 것이었기에 최대한 조심하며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녀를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배너. 이 둘은 서로를 보자마자 뛰어나가 격렬한 키스를 나눕니다. 문제는 이들을 지켜보고 있는 자들이 있다는 점. 사실 포틴 장군은 장례식장에서부터 베티에게 미행을 붙였던 것이었죠. 포틴에게 프레임에 배너가 잡혀있지만 베티가 가로막고 있어 정확히 맞추질 못하겠다 말하는 버뱅크 요원. 이에 포틴은 방금 베티의 아버지를 묻어주고 왔다며 그녀까지 하룻밤 사이에 보내버릴 수는 없으니 일단 대기하라고 하는데요. 버뱅크 요원은 열감지 모드를 활용한다면 맞출 수 있다며 배너를 날려버리겠다고 합니다. 물론 이에 포틴 장군은 열을 내며 기다리라고 소리치지만 이때 클릭 소리와 함께 베티를 관통하는 총알. 버뱅크는 베티를 배너라 착각해 오발을 날린 것이었죠. 눈앞에서 쓰러진 베티의 시신을 보며 절망하는 배너. 그리고 분노에 찬 그는 순식간에 헐크로 변신합니다. 자신의 팔을 특수총으로 변형해 헐크에 대항해보는 버뱅크. 하지만 헐크는 그의 총알에 머리가 뚫렸음에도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는데요. 이렇게 버뱅크는 순식간에 머리가 뜯겨버릴 위기에 놓입니다. 그런데 이때 버뱅크를 뒤로 던져버리더니 지금부터는 자기한테 맡기라고 말하는 의문의 사나이. 그의 정체는 바로 닥터 샘슨이었죠.
닥터 샘슨은 과거 배너를 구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한 후 사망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헐크가 지옥을 다녀오며 녹색문을 연 사이 부활해서 무덤을 뚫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후 그는 쉴드를 찾아가 부활에 대한 비밀을 파헤쳐보려 했지만 아무런 해답을 발견하지 못했고, 닉 퓨리는 그저 히어로들은 가끔씩 부활하곤 하잖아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릴 뿐이었습니다. 어찌됐든 다시 살아난 이상 그의 관심사는 헐크의 행방이었고 계속된 추적 끝에 그를 찾아낸 것이었죠. 물론 헐크에겐 그저 적으로 비춰지지만 말입니다. 헐크의 과격한 반응에 어쩔 수 없이 응하기 시작하는 샘슨. 그는 헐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진 않고 그의 공격을 피하며 잘 생각해보라고, 자신은 배너의 편이라며 그를 설득하는데요. 하지만 헐크는 머리에 구멍이 뚫려서인지 괴상한 소리를 내며 계속해서 주먹을 휘두를 뿐이었습니다. 잠시 후 결국 헐크에게 잡혀 땅에 내리꽂아지는 샘슨. 그리고 무방비 상태에 놓인 그를 무자비하게 패기 시작하는 헐크. 주먹을 막으면서도 샘슨은 계속해서 정신을 차리라 소리칠 뿐이었습니다. 이때 다행히도 머리가 전부 회복되면서 헐크는 정신을 차리게 되죠. 헐크가 정신을 차리자마자 한 행동은 베티를 찾아보는 것. 그런데 베티가 총을 맞은 자리로 가보자 어찌된 일인지 그녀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는데요. 헐크는 샘슨에게 베티를 찾아봐야겠다며 서둘러 움직이자고 말합니다. 이에 샘슨은 일단 상황 파악을 해야겠다며 도대체 배너는 왜 세상과 어벤져스를 등지게 된 것인지를 묻습니다. 샘슨의 질문에 그동안 배너에게 끔찍한 일들이 일어났었다고 대답하는 헐크. 그는 샘슨이 사라진 사이 배너의 멘탈은 무너졌었고 이 때문에 분노로만 꽉 찬 헐크가 나와 모든 것을 부셔버리던 시절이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이로 인해 어벤져스와 직접적으로 싸우기도 했으며 몸과 마음 모든 게 무너졌었다고 합니다. 그에 따르면 배너는 이를 데빌 헐크, 즉 악마 헐크라고 불렀으며 배너는 오랜 시간 동안 그를 내면에 가둬두느라 고생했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젠 그 분노의 헐크는 자신이 없애버렸고 배너를 위해 자신이 몸의 주도권을 잡고 있다고 덧붙이는데요. 적어도 밤 시간만큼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 말합니다. 즉, 배너의 분노가 헐크의 몸까지 삼켜버리기 전 헐크의 자아가 튀어나와 이를 해결했던 것이죠. 이렇게 대화를 마치고 이젠 함께 이동하기 시작하는 이들. 잠시 후 둘이 도착한 곳은 한 공동묘지. 여기서 샘슨은 베티가 왜 이런 곳에 있냐고 헐크에게 질문하는데요. 헐크는 베티를 찾으러 온 것이 아니라고 답합니다. 그리고 그는 샘슨을 한 무덤 앞으로 데려가는데 거기엔 파헤쳐진 배너의 친구 릭 존스의 무덤이 있었죠. 다음날 묘지 관리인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자 어느 날 정부기관 요원들이 시체를 파헤쳐갔다는 대답을 들은 헐크와 샘슨. 낮이 됐기에 인간의 몸으로 돌아간 배너는 과거 정부 요원들에게 잡혀 끌려갔었던 비밀 실험실로 샘슨을 인도하는데요. 릭 존스를 빼내갔다면 그 역시 분명 이곳으로 데려갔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으로 어찌할 것인지 대화를 나누던 도중 져버리는 해. 그리고 이제 밤이 됐으니 헐크로 변하기 시작하는 배너.
이렇게 샘슨은 헐크와 함께 실험실로 들어가 봅니다. 예상과는 달리 이미 폐허가 되어 있는 실험실. 여기서 헐크는 그래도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난다며 면밀히 곳곳을 살펴보는데요. 이때 이들이 한 문을 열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바로 정부에서 실험하던 변형동물들이 남아있던 것이었죠. 괴생명체들과 갑작스럽게 싸움을 시작하는 이들. 물론 암만 강화된 동물들이라 해도 헐크의 상대가 되진 못했고 금방 제압되어 버리고 맙니다. 이때 갑자기 환한 불이 들어오는 실험실. 그리고 아직 낮이 되지 않았음에도 배너로 돌아가는 헐크. 사실 정부 측에서는 헐크가 이곳을 다시 찾아올 것을 예상하고 있던 것이었고 헐크를 인간으로 강제 변환되게 만드는 빔을 개발해 설치해뒀던 것입니다. 헐크가 배너로 완전히 돌아가자 모습을 드러내는 버뱅크 요원. 그는 우선 샘슨의 머리를 쏘아버린 후 배너는 생포해 가기 위해 배 쪽을 관통시켜버리는데요. 당연히 겁을 먹은 배너는 서둘러 상처를 움켜잡고 도망치기 시작했고 문 뒤로 급히 몸을 숨깁니다. 도망치는 그의 모습을 보곤 더 이상 배너에게 숨을 곳은 없다고 소리치는 버뱅크. 그런데 이런 버뱅크의 말에 키득거리기 시작하는 배너. 그는 말합니다. 저 인간은 계속 배너를 찾지만 자신의 이름은 조픽싯이라고. 사실 강제로 인간의 몸으로 돌아가다 보니 이번엔 배너의 인격이 아닌 그의 다중인격 중 가장 악랄한 버전인 조가 튀어나온 것이었죠. 이러한 사실을 모른 채 조에게 터벅터벅 다가가는 버뱅크. 하지만 조는 오히려 그가 다가오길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조는 타이밍에 맞춰 한 실험통을 깨 버뱅크에게 감마선 개미들을 던진 후 버뱅크가 고통스러워하는 사이 니킥으로 그를 쓰러뜨립니다. 물론 기존에 소심하고 연약하던 배너의 모습만을 생각한 버뱅크는 심히 당황해하죠. 버뱅크를 쓰러뜨리고 조가 향한 곳은 메인 컴퓨터실. 그는 여기서 고통을 참으며 컴퓨터로 무언가를 세팅하는데 이때 뒤에서 그를 따라잡는 데 성공한 버뱅크. 그리고 이어지는 총알 세례. 이렇게 조는 결국 쓰러지게 되는데요. 버뱅크는 그가 헐크로 변해 회복되기 전에 몸을 조각조각 내버리려 다가갑니다. 하지만 이런 그의 팔을 잡곤 저 멀리로 던져버리는 조. 버뱅크는 총을 계속해서 쏴보지만 조는 씩 웃어 보일 뿐이었고 갑자기 변형을 시작합니다. 사실 조는 컴퓨터로 형광등이 자신에게 감마선을 쏘도록 프로그래밍했던 것이었고 넘치는 감마선 덕분에 다시 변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괴상한 형태로 말이죠. 돌연변이 헐크에게 버뱅크가 당해버리자 당황하는 정부 요원들. 포틴 장군은 이중 가장 빠르게 정신을 차린 후 말합니다. 이젠 그동안 실험하며 만들었던 헐크 대악마를 출동시킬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는데 거기엔 이들이 만들어낸 새로운 어보미네이션이 있었죠.
네, 오늘은 이렇게 끝나지 않은 정부와 헐크의 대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과연 이들이 만든 새로운 어보미네이션은 헐크의 대악마가 될 수 있을까요? 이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